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에 왔지만은 부정모혈로 태어났습니다. 우리를 낳아주신 분이 부모님 계시잖아요. 또 부모님에게는 또 부모님이 계시죠. 우리들에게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겠죠. 또 그분 후에 부모님이 계시죠. 우리에게는 증조가 되겠죠. 또 위에는 고조가 되겠죠. 계속 올라가면 누가, 누가 계실까요? 계속 올라가면 누가 계세요? 아담과 하와가 있어요. 아담과 하와 후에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모든 사람은 한 혈통으로 만들었다. 우리 조상은 아담과 하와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그래요. 요즘 의학도 발달하고 과학도 발달했다 그럽니다마는 어떻게 사람이 생겼느냐? 과학에서는 하늘에 수없이 많은 행성들이 떠다니잖아요. 충돌할 때 단백질이 지구에 떨어졌대요. 그래서 그 단백질이 생명이 됐는데 단세포대요. 점점 진화해가지고 사람이 됐대요. 얼마나 터무니가 없어요. 그것이 과학입니다. 과학. 하나님께서는 뭐라 그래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했대요. 무엇으로요? 흙으로. 그래서 우리 인간은 제일 처음에 하나님이 흙으로 남자 여자 창조하고 생기를 불어넣었다 그랬잖아요. 영혼을 넣어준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 후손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번성해가지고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게 된 것입니다. 성경에는 답이 다 들었습니다. 심지어 진화론자는 뭐라 그러던가요? 원숭이가 변해가지고 사람이 됐다고. 그러면 지금 이 땅에 원숭이가 있어요, 없어요? 원숭이 있잖아요. 그럼 원숭이가 변해가지고 나 사람 됐다고, 예? 어디 뭐 면사무소 아니면 동사무소 호적 하러 올까요? 그런 원숭이 하나도 없잖아요. 아, 그때 진화해서 사람이 됐으면 지금도 원숭이가 사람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세상 학문은 무신론 학문이라니까요. 우리 애들을 학교 안 보낼 수가 없어요. 무신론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늘 자녀들을 가정에서 신앙으로 교육시키고 하나님의 교회도 잘 보내가지고 우리 자녀들이 생사화복 흥망성쇠 주장하시는 하나님 알고 잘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셔가지고 그냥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살겠어요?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이 지구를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이 지구에서 살았던 거예요. 근데 지구에 모든 것이 다 들었어. 누가 발명했다 발견했다 하지만은 자기들이 뭐 가지고 발명 발견합니까? 다 지구 안에 있는 거 하나님이 다 만들어 놓은 거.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팔 절에 하나님이 사람 살게 하려고 이 땅을 만들었다 그랬다니까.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 그것이 일반 은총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도 그래서 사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들도 그래서 살고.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지구를 만드셔가지고 살게 하셨느냐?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 섬겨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거역하고 하나님 떠나면 그것이 죄입니다. 근데 벌써 창세기 보면은 죄를 짓잖아요. 아담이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고 죄를 지어가지고 세상에 사망이 들어오지 않던가요. 세월이 흐른 다음에 셋의 자손들이 또 타락하잖아요. 하나님을 떠나고 불신자하고 결혼하고 세상 위주로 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던가요? 근데 오늘 또 십일 장에 보면은 또 죄를 범하잖아요. 이들이 자기들 욕망, 자기들 명예 내겠다고 높이 바벨탑을 쌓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때요? 대가로 또 흩어버리고 언어까지 다 혼잡하게 만들어가지고 결국은 그 일을 중단시켰네요. 우리 인간의 역사를 보면은 죄를 계속 지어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도 애굽에서도 그랄 땅에서도 아, 자기 부인을 누님이라고 거짓말하잖아요. 아브라함의 아내가 잘생겼다 그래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그 아내를 빼앗고 아브라함 죽일까 그게 두려워가지고 거짓말로 이건 내 아내가 아닙니다. 우리 누이입니다. 거짓말 하잖아요. 똑같은 죄를 범해요. 그런데 그 아들 이삭이 또, 또 자기 아내를 또 누이라고 또 거짓말합니다. 대를 이어가면서 죄를 범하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금방 또 죄를 범해요. 이것이 여러분 인간이야. 사도 바울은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예수 만나고 대단한 사람. 그런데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나를 건져내랴. 내가 원하는 선은 행치 아니하고 원치 않는 악을 행한다.
그러니까 바울도 죄 안 짓고 살고 싶었어요. 그런데 또 죄를 짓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늘 죄 중에 사는 거예요. 일본의 우찌무라 간조라고 하는 유명한 분이에요. 이분이 나는 이제 예수님 같이 살아야 되겠다. 남 미워하지 않고 살아야 되겠다. 말씀대로 예수 잘 믿어야 되겠다 결심을 했어요. 몇 년 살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니까 찢어진 가죽 부대같이 그냥 엉망이에요. 그래서 우찌무라 간조가 하나님 앞에 엉엉 울었답니다. 그러다가 깨달았어. 그래, 너 힘으로 안 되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십자가에 너를 대신해서 죽었다. 그래서 우찌무라 간조가, 아, 그렇구나. 내 힘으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구나. 우리 주님 믿음으로 내가 우리 주님이 나 죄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내 지었던 죄 지을 때까지 다 사함 받았구나 하고 감사했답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보면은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랬어요. 응? 목사인 저도 죄를 범하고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죄를 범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은 죄값이 없어요. 응? 지옥 안 가는 거예요. 모든 죄 다 사함받고 천국 가 구원 받아가지고 우리 죽은 다음에 천국 가서 영원히 살 거예요. 감사합니까? 감사 안 합니까? 하나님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예수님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 박수 한번 드립시다. 저 한 사람 박수보다 더 적은 것 같아요. 감사 안 한가 보지요. 일 절에 보면은 원래 세상의 인류는 언어, 말이 하나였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 말이 하나였던 것은 서로 이렇게 말로 교제하고 하나님 찬양하라고 딱 언어 하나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귀한 선물이죠. 그런데 오늘 십일 장에 보면 이 사람들이 교만해가지고 명예욕을 가지고 죄를 지었지요. 왜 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혼잡하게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세상의 언어가 많아진 겁니다. 일본말 다르고 한국말 다르고 중국말 다르고 뭐 미국말 다르고 나라에 가면 다 말들이 다르잖아요. 불편해요, 안 불편해요? 너무너무 불편한 거예요. 어디 가보면 말이 안 통하니까 너무너무 불편한 거예요. 같은 말을 쓰는 같은 나라에 같은 소, 밥을 먹고 살아도 식구들 간에도 어때요? 대화가 잘 안 돼요. 언어 소통이 잘 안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자녀들하고 부모님들하고도 대화를 많이 하라 그러잖아요. 왜 이렇게 언어 소통이 안 될까요? 죄의 결과입니다. 죄의 결과. 하나님께서 언어 소통이 안 되게 만들어 버렸잖아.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보면은 오순절에 사람들이 다 성령 충만히 받았더니 언어가 통합니까? 안 통합니까? 사방에서 많은 사람이 모여왔지만은 언어가 딱 하나로 통한 거예요. 지금 세상에 많은 언어가 있지만은 언젠가 이 말이 하나가 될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가 될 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계시록 십사 장 삼 절에 보면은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여러분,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고 죽음에서 해방돼 가지고 천국 가잖아요. 그때는 완전히 죄하고 관계가 없어요. 그때는 한 언어 가지고 우리 성도들이 천국에서 같이 교제하고 한 언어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살 거예요. 좋아요, 안 좋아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늘 좋은 시간이 오고 있습니다. 우리 정권사님도 인상 쓰고 살지 마십시오. 좋은 날이 늘 오고 있어요, 여러분. 감사, 감사하고 늘 얼굴 펴시고 감사, 감사하고 그렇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 절 보십시다. 탑을 쌓아서 하늘에 닿게 하고 우리 이름을 내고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이 지금 탑을 높이 쌓는다는 것이죠. 이 탑을 높이 쌓는 것이 하나님의 뜻하고 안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도 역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냥 흩어버리신 거예요. 인생이 거의 바벨탑 쌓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본문에 보면 왜 하나님이 사람이 높이 쌓려고 하는 바벨탑을 흩어버리셨는가, 그것을 배워야 되겠죠. 왜? 우리가 바벨탑 쌓으면 안 되잖아. 바벨탑 쌓으면 하나님이 흩어버린다니까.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아무리 재산을 쌓아놔도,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놔도 하나님 흩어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안 흩으셔야지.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비결을 오늘 배워야 돼. 왜 하나님이 흩으셨는가? 오늘 사 절에 보면은 탑을 하늘 꼭대기까지 닿게 하자. 이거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금도 발달한 세계에 살고 있지만은 하늘 꼭대기까지 무엇을 쌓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지요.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잘된 말이요, 잘못된 말이에요? 얼마나 잘못된 말입니까? 자기들이 마음대로 하늘 꼭대기까지 성을 쌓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또 인간 만능, 돈만 있으면은, 높은 자리에 앉아 있으면, 건강하면은, 공부만 많이 하면은 무엇이든지 할 줄 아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아요, 여러분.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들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무엇이든지 자기가 할 수 있다고 막 덤빈다니까. 이런 사람을 향해서 우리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던가요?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면은 내가 어느 도시에 가가지고 일 년 동안 머물면서 돈 많이 벌겠다 그랬더니 우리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십사 절에 내일 일을 너가 알지 못한다. 내가 어느 광주에 가가지고 서울에 가가지고 일 년 동안 살면서 돈 많이 벌어갖고 올 거야. 그런데 하나님은 내일 일을 너 알지 못한다 그래. 가다가도 사고 나가지고 저 사람, 저 세상 사람 돼볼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내일 일도 모르는 사람이 일 년 동안 내가 가서 돈 벌겠다. 그 말이 합당한가요? 합당하지 않는가요? 합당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또 야고보서 사 장 십오 절에 뭐라 그래요? 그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이나 할 것이거늘 그래요. 맞죠? 내가 서울에 가가지고 일 년 동안 돈 벌어갖고 올 거야. 내일 일도 모른다니까요. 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은혜 주시면 내가 서울 가서 한 일 년 살면서 돈 벌어갖고 올게. 그래야 그 말이 맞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히브리서 육 장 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허락 없이는 되는 것이 없다 그랬어요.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바울이 이 아시아에서 에베소에 가서 복음을 계속 전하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렇게 했던가요? 하나님의 영이 딱 막아버려. 하나님이 막아버리니까 못했어요. 그래서 로마로, 어, 유럽으로 가잖아요. 유럽에 가서 바울이 복음을 전해요. 그 후부터 바울의 말이 달라졌습니다. 말이 생각이 달라졌어요. 고린도전서 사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주께서 허락하시면 너희에게 가겠다. 이렇게 달라졌어. 나 언제 갈게? 그게 아니라니까. 난 너희들 보고 싶다. 그런데 주님께서 허락하시면 난 너희에게 가겠다. 할렐루야. 말이 다르잖아요. 이것이 믿음의 사람의 말이에요. 항상 믿음의 사람은 이런 사상을 가지고 있어야 돼. 나 마음대로 만사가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뭐라 그랬던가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 성도의 고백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은혜 주셔야 되는 것이지 내 마음대로 계획 세워가지고 열심히만 산다고 되는 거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하늘에 닿게 하자 교만이요. 자기들이 어떻게 하늘에 닿게 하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런 교만하면 바벨탑 쌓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무릎을 꿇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 사 절에 보면은 우리 이름을 내고, 이거 잘못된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 영광 위해서 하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 자기들 이름 낸다네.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은 초대왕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아말렉 사람들 다 죽여라 그러잖아요. 짐승도 다 죽여라 그래요. 왜? 이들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 방해한 사람들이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온 것은 하나님이 지금 인도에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방해한 사람이요. 그래서 이 민족을 죽여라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사울이 그 일을 했어요. 이것은 땅 짚고 헤엄치기보다 더 쉬운 일이요. 근데 해놓고 뭐요? 내가 했다 그래갖고 기념비 세우잖아요. 자기가 했답니다. 그래가지고 망해불지 않아요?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군인이어가지고 전쟁을 많이 하잖아요. 전쟁하고는 꼭 뭐라 그러던가요? 바알브라심, 하나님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대적을 다 흩어버렸다 그래요. 하나님이 해주셨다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요. 그래서 사울은 꺾여도 다윗은 승승장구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뭐라고 그랬던가요? 잠언 사 장 팔 절에 보면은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 높이면 하나님은 우리를 높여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안, 안데르센 여러분 동화 많이 읽어보셨죠? 미운 오리새끼. 그 미운 오리새끼가 그 다음에 백조가 되잖아요. 그 이야기가 안데르센 이야기랍니다. 자기가 미운 오리새끼 같이 별 볼 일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렇게 백조가 됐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린 거예요. 그 작품 안에서도 그렇게 하나님 높이는 거예요. 대단하잖아. 그래서 이 덴마크 안데르센이 세상을 떴을 때 천국 가는 날 국왕이 다 참석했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높이면 성경은 진리예요. 하나님이 높여주신 거예요. 나 높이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자기들 이름을 내려 그래. 하나님이 흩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사업을 하시든지 직장생활을 하시든지 무슨 일을 하시든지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성공하신 다음에 내가 잠 안 자고 노력해서 못 먹고 이렇게 저축해서 이렇게 됐다 그러면 실패하는 거예요. 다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됐다. 하나님 높이면 하나님은 계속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 절에 또 보면은 흩어짐을 면하자 그랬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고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흩어져라, 땅에 충만해라 그러잖아. 창세기 구 장 일 절에도 흩어져라, 땅에 충만해라 그러잖아. 근데 이 사람들은 우리 흩어지지 말자 그래. 하나님 말씀에 역행한 거야, 역행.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 역행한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팔 절에 보면은 진리를 거스리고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랬어요. 진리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거스리면은 내 인생 아무리 높이 올라가도 바벨탑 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초대왕 사울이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 말씀 순종했으면은 하나님께서 네 나라 계속 세워가지고 네 가문에서 예수님 오게 했을 것이다. 그거 아닙니까? 말씀 불순종해갖고 사울 버려버렸어요, 여러분. 응? 이랜드 사장 박성철 장로님 잘 아시죠? 이 박성철 이 장로님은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가지고 어디 취직 시험 봐가지고 떨어지고 자기한테 돈 오백만 원 있을 때 전 재산이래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사업을 해라 이런 마음이 들어가지고요. 결심하면서 사업하면서 나는 주일을 지키겠다. 십일조 생활을 하겠다. 그래가지고 사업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그 사업 성공했던가요? 실패했던가요? 이랜드. 뭐 세계 갔다가 사업장을 세웠던가요? 세계 막 다른 나라에, 우리 한국은 있는 거 아니에요? 꼭 주일 지키고 사업을 해도 십일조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리고 돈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해갖고 재벌이 됐잖아요. 재벌이. 하나님 말씀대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도 안 하네. 뭐 내라 뭐 내라 그럴 줄 알고 무서운가 봐. 벤자민 프랭클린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프랭클린은 가난한 집에 태어났대요. 여덟 살 때 학교 가가지고 열 살 때 그만뒀대요. 학교 조금만 다녔지요. 그런데 그 어머니가 신앙이 있어가지고 이 프랭클린에게, 프랭클린아, 너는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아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 책임져 주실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공부도 못했지만 이 프랭클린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 붙잡고 그렇게 신앙으로 살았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이 사람을 축복해가지고요, 미국의 독립선언문 기초 만들 때 그 위원이고요, 과학자가 돼가지고 피뢰침, 번개 치면은 선 타고 땅으로 가는 거 있잖아요. 그거 프랭클린이 발명했고요. 그리고 프랑스 대사도 되고요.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셨잖아요. 공부 못해도요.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은 베드로는 어부, 어부였으니까 고기를 잡는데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답니다. 이제 우리 예수님께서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아라 그래서 다시 그렇게 했더니 고기를 많이 잡았답니다. 똑같은 배, 똑같은 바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말씀 없을 때는 실패했지만 말씀에 순종했을 때는 성공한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와 우리 인생 마찬가지 여러분 열심히 뛰어야 되지만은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에 보면 뛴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은혜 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을 그래서 항상 말씀에, 신앙에 내 인생의 승부를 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해주시면 된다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신앙의 승부를 걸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말씀 지키면 무너지지 않는 모래 위에 집 짓는 자가 아니고 반석 위에 집 짓는 자라고. 세워도 무너지면 뭐 하겠습니까? 안 무너져야지. 신앙으로 말씀으로 살아서 반석 위의 인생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이백이 장.